마켓컬리가 포장재에 신경을 쓰지 않는다, 뭐 그래서 환경 파괴의 주범이다, 이런 얘기를 인터넷에서 많이 봤었고요. 음, <laughs> 그냥 너무 고생한 생각이 나서.
정말 많은 의견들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한 번 주문했는데 왜 이렇게 박스가 많이 오냐? 아이스팩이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버리기가 너무 힘들다. 반대로는 아이가 먹을 거니까 그 보냉제를 조금 더 넣어달라. 그런 많은 고객분들의 의견을 청취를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어, 친환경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아무래도 식품은 우리 몸에 직접 들어가는 상품이기 때문에 어, 의류나 화장품보다 까다로운 포장재가 적용이 됩니다. 그 안에 있는 내용물의 품질 및 신선도를 확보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고요.
예전 고객님들은 신선하고 버리기 쉬운 포장재만을 원했지만 요즘 고객님들은 친환경적인 포장재를 원하고 있어요.
음, 종이죠. 저희는 스티로폼 대신 종이를 생각하기 시작했어요.
어, 컬리가 찾을 수 있는 최선의 답은 종이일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어, 머릿속에는 혁신적인 소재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사실 현실은 그렇지 않더라고요. 그 왜 종이가 좋냐라고 하면 일단 식품을 취급하는 업체는 위생이 제일 중요한데 어, 종이라는 소재는 일회성으로 사용하기 적절한 소재였습니다. 그리고 재활용이 그 어떤 소재보다 잘 되는 소재였거든요.
물론 그 과정에서 종이만 고려한 건 아니었어요. 재사용 포장재에 대해서 이제 연구도 하고 테스트도 했었는데 이제 문제는 여러 번 쓰다 보니 당연히 세척이나 위생 부분이 이슈가 됐고, 냉장 같은 경우는 오 도, 그리고 냉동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십팔 도를 한 번에 담을 수 없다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더불어 그 재사용 포장재의 효과를 내려면 백삼십 번 이상을 써야 정말 얘가 친환경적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이렇지 못했다는 거죠. 백삼십 번을 과연 쓸 수가 있느냐.
첫 단계의 목표는 우선 냉장만이라도 스티로폼을 다른 재질로 변경해보자 라는 것이 컬리의 목표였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겉은 종이 박스인데 안에는 이제 은박, 비닐이 붙어있는 에코박스 브이원을 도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다만 브이원 자체도 친환경적인 소재는 아니었기 때문에 그 부분을 해결한 것이 바로 브이투였고, 거기에서 더 발전한 것이 이제 브이쓰리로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냉장 종이 박스는 완전 성공이었습니다. 시장을 선도한 거죠.
마켓컬리가 포장재에 신경을 쓰지 않는다. 뭐 그래서 환경 파괴의 주범이다. 이런 얘기를 인터넷에서 많이 봤었고요. 음,
하, 정말 저희는 한 달에 몇만 번 이상 실험을 합니다. 고객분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도대체 어떤 실험을 하는지 물어보실 것 같은데, 사실 저희가 테스트를 하는 부분은 고객분들이 보지 않는 부분을 테스트를 합니다. 골의 두께가 어느 정도 되는지, 박스를 테이핑을 했을 때 이제 냉이 밖으로 나가지 않게 만드는 구조를 어떻게 만들지, 가장 중요한 부분인 보냉력을 보존할 수 있는 박스의 틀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고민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파손율이나 해동률을 얘기할 때 뭐 만 개 중에 세 개지만 그 세 개를 받는 그 한 분의 고객은 백 퍼센트인 거예요.
고객이 상품을 개봉했을 때 그 상품이 상해 있거나 변질돼 있으면 저는 충분히 분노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마켓컬리는 포장재뿐만 아니라 포장 방법도 끊임없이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사 계절인데 마켓컬리에서의 계절은 총 여섯 가지예요. 그래서 이 여섯 가지의 계절에 맞게 백사십여 개에 달하는 포장 방법을 매월 그리고 매주 변경을 하고 있습니다. 백사십여 개 정말 많지 않나요?
깜짝 놀랐죠. 에코박스를 올렸을 때 정말 많은 고객분들이 응원도 해주시고 종이로 만든 포장재에 대해서 고객분들이 정말 많이 공감을 해주시는구나. 종이로 만든 포장재를 전면 도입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연구에 박차를 가하게 되었고요. 빨리 이걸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laughs> 드디어 나왔네요.
백세 번의 테스트와 천오백오십 번의 온도 모니터링을 진행을 했습니다. 냉동 박스는 외부와 내부의 온도를 차단해주기 위해서 이중고를 사용을 했고요. 두 번째로는 박스를 접었을 때 공기 홀을 최소화해주는 거 플러스 패드를 보강해서 밑으로 냉기가 빠져나가는 것을 막았습니다. 그리고 또 발수력이 있는 원지를 사용해서 좀 더 친환경적으로 접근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컬리의 노력은 사실 박스뿐만 아니라 박스 안에서도 찾아보실 수 있어요. 어, 박스 안에 사용되는 많은 부자재들을 저희는 종이로 바꿨거든요.
냉동 박스와 부자재를 종이로 전체 다 바꾼 거는 마켓컬리가 처음일 거예요.
All Paper Challenge는 컬리, 컬리의 협력사, 컬리의 고객분들 모두에게 옳은 일을 하기 위한 컬리가 치열하게 고민을 했던 시간의 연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All Paper Challenge가 챌린지인 이유는 고객님과 컬리가 함께하는 도전이기 때문이죠.
제가 컬리를 만든 목적이 저도 먹고 싶은 맛있고 건강한 음식을 많은 분들이랑 나눔으로써 그분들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기 위한 것이었는데요. 저희가 사실 포장재를 새로 도입할 때마다 많은 실험을 거치면서 했지만 엄청나게 많은 수의 이제 고객분들한테 이게 나가다 보면 약간씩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 친구는 사고 없이 오래오래 잘 갔으면 좋겠고 또 저희가 의도한 대로 꼭 재활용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돼야 사실 결국 저희가 생각했던 우리가 하고자 하는 이런 모든 일이 환경에 영향을 조금이라도 선하게 주는 게 완성이 되기 때문에 재활용 꼭 부탁드려요. 재활용, 재활용 다 됩니다. 돼요. 네.